오늘은 제2과 성령의 나타남의 축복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가정의 저주를 끝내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의 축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매님의 가정의 저주는 끝났습니다. 이미 오신 성령으로 이제 축복으로 나타내실 텐데 어떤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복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3장 9절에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어떤 자세로 받아야 된다고요? 중심이 상하는 자세, 마음 깊은 곳에서 회개하는 자세. 아버지, 잘못 살았어요. 근심할라 했는데 또 근심했어요. 뼈 아픈 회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내 모든 뼈가 떨리며 온 몸에 뼈가 떨리는 자세로 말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말씀 받기 전에는 염려 가운데 있었고 근심 가운데 있었는데 말씀을 받고 나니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행복이 넘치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왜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걸까요? 이는 여호와라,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말씀 때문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자세로 받으셨을 때요? 중심이 상하는 자세, 뼈가 떨리는 자세. 그렇게 받으셨을 때, 받을 때에 행복한 사람으로, 축복의 사람으로 성령의 엄청난 축복을 지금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예요? 자매님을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자매님을 위해서 예수님이 저주받으셨어요. 내가 저주받아야 되는데, 내가 고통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어요. 율법의 저주에서, 죄로 인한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누구를요? 자매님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주받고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왜 자매님 대신에 저주받으셨는가? 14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예수 안에 있는 아브라함의 엄청난 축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우리 자매님에게 임하게 하고 우리 자매님 복 받으라고 예수님께서 대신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성령의 엄청난 축복을 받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대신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이제 우리 자매님의 삶 가운데에 아브라함의 복을, 성령의 축복을 받아서 누리시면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우리 자매님 뭐가 되셨어요? 아들이 되셨어요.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어디에 보내셨어요? 자매님 마음 가운데 보내셨어요. 왜 보내셨어요? 아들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을 가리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 자매님이 이렇게 부르실 수 있어요. 아들이면 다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내 인생에 개입하시고 책임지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하세요. 갈라디아서 4장 7절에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뭐가 아니에요? 종이 아니요. 억지로 하는 저주 가운데 사는 종이 아니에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이을 자니라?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의 재산을 상속받을 자가 되셨어요. 나는 잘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아들이기 때문에 엄청난 축복을 자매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악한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성령을 받았으니 이미 받았어요. 왜 주셨어요? 이는 우리로 하여금, 자매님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어떻게 하시려고요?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하시려고, 누리게 하시려고 성령을 주셨어요. 고린도전서 2장 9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미리 준비하신 엄청난 그 축복은 세상 사람들은 성령이 없기 때문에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가 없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준비하신 축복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하고는 달라요. 10절 말씀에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무엇으로요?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준비하신 그 축복을 자매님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보이셨으니 성령으로 보여주세요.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어떻게 하세요?
통달하시느니라. 모든 것을 아시는 분, 통달하시는 분, 그 성령님이 준비하신 축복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남편을 통해서, 자녀를 향해서 준비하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우리 자매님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우리 자매님이 뭐예요? 거룩한 성전, 거룩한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 되셨어요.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자매님 안에 계시는 것을, 지금 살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왜 모르느냐? 모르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엄청난 축복으로, 엄청난 능력으로 나타내시려고 자매님 안에 함께 살고 계신 거예요. 요한복음 7장 38절로 39절 말씀, 나를 믿는 자는, 이제 우리 자매님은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어디에서요? 자매님 안에서 밖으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흘러나오는 거예요. 자매님 안에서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것이 뭔가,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바로 성령이 계신 거예요. 그 성령이 안에서 밖으로 터져 나오는 거예요. 기쁨으로, 감사로, 행복으로 넘쳐 나오는 거예요. 자매님이 믿는 자이기 때문에 넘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갈라디아서 5장 17절에 육체의 소욕은, 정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대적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싸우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원하는 것을, 자매님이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못하게 하려고 육체가 끌어내리고 주저앉게 만들고 죄짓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5장 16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따라 행하라. 성령께서 감동 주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을 이길 수 있어요. 성령을 쫓아서 행하게 되면 엄청난 축복이 넘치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19절에 너희를 넘겨줄 때에 우리 자매님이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에, 누구를 만나러 갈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어떻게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아라. 대책이 있으세요. 그때 바로 그 순간에 너희에게 할 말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주시리니 말할 것을 줄 테니 염려하지 말아라. 20절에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자매님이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이 말씀하시는 자가 있어요. 곧 너희 아버지의 누구예요? 성령이시니라. 자매님 속에 성령께서 말할 것을 주시는 거예요. 그분의 음성을 들으시면 더 이상의 위기는 없어요. 문제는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보혜사가 성령님이에요. 그가 너희에게, 우리 자매님에게 모든 것을 어떻게 하신다고 했어요? 가르치고 가르쳐 주시는 분, 어떤 것을요? 모든 것. 자녀의 그 문제, 남편의 그 문제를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생각나게 하리라. 가르쳐 주시는 분, 생각나게 하시는 분, 그분이 성령님이에요. 가르쳐 주시는 대로, 생각나게 하시는 대로 그대로 말하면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어요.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매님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아들의 목숨까지도 주셨는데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자매님 지금 필요한 그것을 우리에게 자매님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니하겠느냐. 선물로 축복으로 왜 안 주겠느냐. 아들까지 주셨는데 지금 뭐가 필요하세요? 물질이에요? 건강이에요? 지혜예요? 어떤 것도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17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성령으로 어디에 부어줘요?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몸에다 이미 부어주셨어요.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우리 자매님이 예언하실 수 있어요. 믿음으로 말하면 예언이 되어서 그대로 축복이 되는 거예요. 남편을 향해서 말하세요. 된다. 걱정하지 말아라. 말할 때 예언이 되는 거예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장래의 축복을 영상으로 미리 보는 거예요. 너희의 늙은이들은 아무리 늙었어도 절망 가운데 있어도 소망이 없어도 무엇을 꿀 수 있어요?
꿈을 꾸리라. 꿈을 꿀 수 있는 거예요. 세계적인 비전, 믿음으로 말하면 그대로 그 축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도행전 6장 8절에 스데반은 자매님하고 똑같은 사람이에요. 집사님 이름이죠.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충만한 성령님이 스데반에게 나타나니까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기적이 일어났어요. 표적을 일으켰어요. 충만한 성령님이 자매님이 기도 동일하게 역사하니까 이런 기적을 누가 일으킬 수 있어요? 우리 자매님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 문제 가운데 자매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6장 10절에 스데반이 이제 우리 자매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성령의 지혜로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말하면 그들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능히 당하지 못하여 당할 사람이 없어요. 이제 우리 자매님은 성령이 가르쳐 주시니까 당할 사람이 없어요. 남다른 말을 하기 때문에 그 말을 어떤 달변가라 할지라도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자매님은 가는 곳곳마다 성공하실 수밖에 없어요. 고린도전서 12장 7절에 각 사람에게, 누구에게요? 각 사람. 이제 우리 자매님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성령께서 축복으로 나타내실 텐데 왜 나타내시는가 하면 유익하게 하려심이라. 우리 자매님에게 최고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나타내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내시는가 하면 고린도전서 12장 8절로 12절 말씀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자매님 속에 계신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우리 자매님에게 어떻게 하세요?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자매님의 삶 속에 다양한 은사로, 능력 행함으로, 방언들 통역함으로, 축복으로, 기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니 외모로 판단하지 않겠다. 그 안에 성령이 계시는지 성령이 없는지 성령으로 알겠다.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예수님이 육체에 계실 때에 죽은 자를 살리시고 풍랑아 잠잠하라 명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예수님이 일으키실 때에 이렇게 육체로 안다면, 알고만 있다면 우리 자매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육체로 알지 않겠다. 능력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서 능력으로 기적으로 나타내신다. 우리 가정에 우리 죽은 것 같은 그 문제를 지금도 살리시고 그 가운데 풍랑 같은 그 문제를 지금도 잠잠하게 하시는 분, 남편의 사업에 자금이 부족해도 그 사업을 예수님이 축도하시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풍성한 축복이 지금도 일어난다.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3장 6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담대히 말할 수 있어요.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주님이 누구를 도우세요? 나를, 자매님을 지금 실제로 그 문제를 지금 도우시는 거예요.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어떠한 문제도 어떠한 어려움도 주님이 돕기 때문에 겁날 것 없다. 사람이 내게 어찌하려 하노라. 어떤 사람도 겁날 것 없다. 주님이 나를 도우시니까 우리 자매님 형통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 1장 5절로 6절. 내 평생에 우리 자매님 사는 날 동안에 너를, 우리 자매님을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당할 자가 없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싸움은 끝났어요. 당할 자가 없는 거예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능력의 하나님이 기적으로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이제는 누구와요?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자매님과 기적으로 함께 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평생 동안 절대로 떠나지 않겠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어떻게 하리라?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맹세로 약속하셨어요. 축복의 땅을 차지하리라. 자매님 때문에 남편이 복을 받고 자매님 때문에 자녀가 복을 받아요. 주위 사람들까지도 자매님 때문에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내가 누가 해요? 자매님이 모든 것을 뭐라 그랬어요? 할 수 있느니라. 누가 하는 거예요? 자매님이. 어떤 것을요? 모든 것을. 못할 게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능력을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자매님은 할 수 있느니라. 마가복음 16장 17절부터 18절 말씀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제 우리 자매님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자매님에게는 뭐가 따라다녀요? 표적이. 기적이 자매님을 따라다니게 돼 있는 거예요. 곧 그들이 우리 자매님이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쫓아내요? 귀신을 쫓아내며 우환과 문제를 일으키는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사탄을 밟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어떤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이제 뭐를 받지 않아요? 해를 받지 아니하며. 자매님의 인생의 손해는 끝났어요. 해는 끝났어요. 반드시 이 일이 복이 되는 거예요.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어떻게 돼요? 나으리라 하시더라. 자매님이 손을 얹기만 하면 병든 자가 낫는 거예요. 이런 축복이, 이런 기적이 자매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자매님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는 곳마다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가 낫는 이런 축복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따라다녀요. 마가복음 16장 20절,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 때 어떻게 할 때요? 두루 전파할 때 이곳저곳 다니며 믿음으로 막 말을 하면 나가서 전파할 때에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자매님이 이 말을 하면 이제 누가 역사하세요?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자매님이 말을 통해서 성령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 따르는 표적으로, 따라다니는 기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말씀이 진짜다 증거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매님이 나가시면, 자매님이 말만 하시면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가 낫고 그곳에 성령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이제 남편을 향해서 말하세요. 당신 걱정하지 마세요. 반드시 그 일이 복이 됩니다. 말할 때 성령이 나타나시고 축복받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도 세계적인 아들, 세계적인 딸이라고 믿음으로 말할 때 그때 말에 주님이 역사하세요. 주위에 힘들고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으면 믿음으로 말하세요. 그 문제, 그 고통 걱정하지 마세요. 반드시 해결됩니다.
자매님이 믿음으로 말하면 성령의 나타남의 축복이 임하고 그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자매님이 나아가는 곳마다 엄청난 축복과 엄청난 기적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이제 자매님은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한 사람, 그 소유한 축복을 나눠주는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됐어요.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자매님 복이 넘칩니다. 큰 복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